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반가운 소식을 가득 담아왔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레전드 이찬원의 새로운 등장과 함께 떠오르고 있는 미스터트롯 삼의 예고편 소식입니다. 최근 방송가에서 이찬원과 톱 육 멤버들이 다시 한자리에 모인다는 소식은 팬들에게 큰 설렘을 안겨주고 있으며 그 열정적인 반응은 곳곳에서 느껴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흥미진진한 소식들을 차례차례 풀어보겠습니다. 이찬원이라는 이름은 이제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더 이상 낯설지 않습니다. 그는 미스터 트로트의 초대 우승자로 한 곡 한 곡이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트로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빠르게 변하는 가요계에서 트로트라는 장르가 여전히 강력한 존재감을 과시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찬원의 독보적인 음색과 따뜻한 감성 덕분입니다. 그는 매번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통해 팬들에게 신선한 느낌을 선사하며 각종 트로트 프로그램에서 빛나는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죠. 그리고 최근 공개된 미스터트롯 삼 예고편에서 이찬원의 등장이 화제를 모은 건 말할 필요도 없겠죠. 티비조선은 이번 예고편에서 이찬원뿐만 아니라 미스터트로트 시즌 일에서 큰 사랑을 받은 톱 육 멤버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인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 톱 육는 이찬원, 영탁, 장민호, 김희재 등을 포함하는 트로트 스타들로 이들이 펼칠 화려한 퍼포먼스와 끈끈한 우정은 팬들에게 또 한 번 큰 감동을 줄 것입니다. 특히 이번 예고편에서 이찬원이 선보인 런던 보이 무대는 벌써부터 심사위원들의 시선을 강탈했다고 합니다. 그동안 트로트의 선율에 팝발라드의 요소를 결합한 다양한 시도를 해온 이찬원은 이번 무대에서도 예술적이고 신선한 스타일을 뽐내며 그만의 독특한 매력을 확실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심사위원들뿐만 아니라 관객들까지 그 열기에 압도되었다고 전해지며 이번 공연이 얼마나 특별한 의미를 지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의 공연이 대중에게 어떤 인상을 남길지 벌써부터 기대가 모입니다. 이찬원의 무대가 관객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한 만큼 예고편을 본 김성주 엠씨는 감동을 감추지 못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는 이찬원의 출연만으로도 시청자들이 만족할 것이라며 확신을 표현했으며 이번 시즌의 미스터트롯 삼는 과거 시즌을 능가하는 감동적인 무대들이 펼쳐질 것이라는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또한 김성주가 울었다는 이야기와 함께 심사위원들 역시 눈물을 흘렸다는 소문이 돌고 있어 그만큼 무대의 감동이 깊었음을 짐작케 합니다. 한편 일각에서는 티비조선이 이찬원에게 거액의 출연료를 지불했다는 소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연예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찬원의 출연료가 일억 원을 넘어선다는 추측이 제기되며 그가 연예계에서 받는 출연료가 상당히 높은 수준이라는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공식적인 확인은 없지만 그의 현재 인기를 고려할 때 충분히 그 정도 가치가 있다는 해석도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예고편 중에서도 가장 눈길을 끈 부분은 바로 이찬원과 톱 육 멤버들의 콜라보 무대입니다. 김성주는 이들의 공연을 보고 도대체 이 무대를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다며 감동을 감추지 못했다고 전해졌습니다. 그들의 무대는 이미 미스터 트로트 시즌 일에서 뜨거운 우정과 라이벌 의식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팬들은 톱 육 멤버들이 다시 모여 펼칠 무대에 대해 폭발적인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또 다른 의미 있는 발언을 남겼습니다. 그는 새로운 참가자를 발굴하여 트로트의 미래를 더욱 확장하고 싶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이는 단순히 자신이 주목받는 스타로서의 입지가 아니라 트로트 장르를 사랑하고 그 발전을 위해 후배들에게 기회를 주고자 하는 이찬원의 진정성 있는 생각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가 항상 강조해온 트로트에 대한 사랑과 긍정적인 메시지는 그가 단지 무대 위의 스타가 아닌 트로트의 미래를 염두에 둔 선도적인 아티스트임을 잘 보여줍니다. 개인적인 근황도 눈에 띕니다. 이찬원은 십이월 십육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멋진 장의 사진을 공개하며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어디서 타는 냄새 안 나요? 라는 멘트와 함께 찍은 사진에서 그는 멋스러운 분위기를 자랑하며 또 다른 콘셉트를 예고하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팬들은 이번 사진을 보고 새로운 뮤직비디오 촬영과 관련된 것인지 아니면 예고된 런던 보이와의 연관성에 대해 다양한 추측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에스엔에스는 팬들에게 언제나 신선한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활발한 활동은 미스터트롯 삼 출연, 예고편 공개, 에스엔에스를 통한 근황 공개, 그리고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에서의 화려한 수상까지 그의 길마다 팬들의 열정과 관심이 뜨겁게 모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시즌 미스터트롯 삼에서 톱 육 멤버들과 함께 만들어갈 드라마 같은 순간들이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그 뒤에는 많은 제작진들과 베테랑 엠씨들이 함께 힘을 모은 결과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팬들과 그가 보여줄 새로운 도전은 한국 대중문화의 새로운 장을 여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